반갑습니다. 환장남입니다. 프로듀스X101 4화가 방영이 되었습니다. 이번 편을 보면서 솔직히 불편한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는데요. 프로듀스 X101은 각자 마이크가 있는 게 아니라서 출연자들이 대화하는 장면이 나왔을 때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잘 들리지 않기 때문에 자막 처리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자막 처리가 초반에 해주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불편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편집을 할 시간대가 상당히 있었을 텐데요. 이번 편은 3화에 다 보여주지 못한 그룹 X평가를 보여줬는데요. 어떤 팀들이 주목을 받았고 어떤 팀들이 아쉬웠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화에서 처음 보여준 팀은 피땀 눈물 팀입니다. 안정적으로 노모드림 팀이 무대를 보여줬기 때문에 부담감이 상당했을 겁니다. 그리고 BTS의 메가 히트곡인 피땀 눈물이라는 곡 자체도 많은 부담이 갔을 건데요. 여기서 이 팀의 센터를 욕심냈던 박윤솔이었으나 보컬 수업 때 이석훈 트레이너가 그렇게 하면 너 욕 진짜 많이 먹을 거야 하면서 지적을 하였고 센터를 교체할 필요성을 느꼈죠. 그래서 결국 메인 보컬 자리를 문현빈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연을 보여주었는데 아무래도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었던 노모드림 팀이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몬스타엑스. 사실 이 몬스타엑스는 보여주는 퍼포먼스 자체가 남성성을 강조하고 파워풀한 모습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보니 멤버 구성 자체가 무단 침입보다 드라마라마 팀이 좀 더 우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무단 침입 팀을 보게 되면 다른 멤버들은 모르겠지만 스카이캐슬의 이우진과 위자월의 실력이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트레이너들이 한숨을 쉬게 만들었는데요. 이우진보다 위자월이 훨씬 큰 구멍으로 나오게 되자 미안하다면서 펑펑 우는 위자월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군필자인 이규형이 특유의 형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두 사람의 실력을 끌어올렸고 경연을 잘 펼쳤습니다. 특이점은 위자월이 1등이 되면서 실력보다 비주얼에 맞춰지지 않았나라는 아쉬운 부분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얼굴에 알려진 이우진 2위를 차지하면서 인지도도 한몫을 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결과로 보게 되면 이 팀이 승리를 하였죠. 그리고 드라마라마 팀은 특별 게스트 트레이너로 나오게 된 몬스타엑스의 주헌이 나오면서 특히 이 팀에 포함된 김관우 연습생이 주헌에 대한 One Way Love를 보여주었고 다행히도 실력이 좋아서 방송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경연도 아주 좋았어서 트레이너들이 기대를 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지만 패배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븐틴! 주로 잘 맞춰진 안무와 소년의 이미지를 살리고 있는 세븐틴의 노래들, 아낀다 팀과 박수팀이 나눠지면서 하게 봤는데요. 제일 탄식을 자아냈던 연습생은 바로 박선호. 박선호는 연기자로 성공적으로 데뷔를 했지만 아이돌이 되고 싶은 욕심이 많이 있었기에 프로듀스에 출연을 했지만 뭔가 이 아낀다라는 노래 자체가 워낙 소년의 이미지가 강한 노래이다 보니 안 어울리는 옷을 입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몬스타엑스의 주원이 특별지도했지만 과거 소유와 같이 몬스타엑스 멤버들과 박선호의 연습생 시절을 보냈기에 감동적인 부분도 보여지기는 했지만 무튼 좀 탄식을 자아내는 장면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낀다의 센터 자리를 YG 왕근호가 담당을 했지만 춤과 노래 실력이 되지 않아 최진아로 바꿨지만 본인 때문에 모든 자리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니 부담감과 함께 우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지만 본 경연 때는 좋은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패배. 박수팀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함원진이 박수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안무를 전혀 몰랐었고 안무 따는데 대부분의 멤버들이 못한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A클래스로 올라간 함원진이 안무를 따내고 팀원들을 가르치고 하드 캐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영준 트레이너가 원진이 아니었으면 너희들 큰일 날 뻔봤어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함원진이 버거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본 경연 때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따내게 됩니다. 다음은 101. 프로듀스 101 시즌2의 정식 데뷔팀인 101. 사실 저는 다른 노래들보다 이 101의 노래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프로듀스 남자편 시즌1 때의 노래이다 보니 이 노래를 모르는 연습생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좀 많이 아쉬웠어요. 에너제틱 팀을 보게 되면 연습하는 장면에서는 앙자르디 디모데가 잦은 실수로 트레이너들에게 많이 혼나고 심지어는 팀원들이 지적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경연 준비하기 직전에 디모데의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본국 프랑스로 돌아가 장례를 치르고 곧바로 한국으로 들어와 연습을 했지만 할머니의 사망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그 말을 하고 나서 팀원들의 오해를 풀 수 있었고 연습 끝에 나쁘지 않은 공연을 보여주었습니다. 켜저는 보컬에도 많은 문제가 보여졌기 때문에 센터가 권희준에서 박진열로 교체가 되고 고음 파트 부분을 소화할 수 있는 친구가 우에하라 준밖에 없었는데 이마저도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연습을 하게 됩니다. 경연에는 에너제틱처럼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에너제틱이 이기고 켜저가 패배를 하였죠. 사실 워너원의 노래는 지르는 맛 때문에 듣게 되는데 해필 김재환 갓세븐의 무대는 아무래도 아크로바틱한 안무와 상당한 보컬 실력이 필요한 노래들이 많은데요. Girls Girls Girls와 Lullaby라는 노래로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 팀은 Gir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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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 승리를 하였는데요. 안정적인 보컬 실력과 안무도 잘하는 모습이 방송에 나왔었는데 김영민이 이 곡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어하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빌런 역할을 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다시 마음을 잡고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으로 무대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승리를 차지하죠. 다음은 룰라바이 팀을 말하자면 정말 할 말이 정말 정말 많지만 이 팀이 처음부터 메인 보컬 경쟁이 상당했습니다. 이하민과 송유빈이 3화 때부터 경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결국 이하민이 차지하였지만 연수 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거기다가 윤정한까지 메인 보컬에 욕심을 내면서 메인 보컬에 대한 3파전이 보여졌는데요. 결국 송유빈이 차지를 하게 되고 본 무대에 경연을 펼쳤지만 송유빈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게 돼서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지 못하고 같은 소속사이지만 다른 팀으로 경연을 펼쳤던 김국헌은 펑펑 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재경연에 대한 기회가 주어졌고 바로 무대를 보여줬지만 룰라바이는 패배를 하게 되죠. 격렬한 퍼포먼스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송유빈이 마이크를 잘못한 탓인지 모르겠지만 마이크 사고가 나게 되어서 찬물을 끼얹어버리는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뉴이스트 W 무대, 사실 제일 걱정되는 팀들이 바로 이 뉴이스트 W 곡을 하는 팀들이었습니다. 팀 구성원들이 그룹 X팀 선정 때 선택받지 못했던 연습생들이 모였던 터라 기본적으로 이 팀들의 텐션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Where You At 팀 같은 경우에는 퍼포먼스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보컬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고음을 소화하는 백호 파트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도 이태승이 많은 노력 끝에 그나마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데자부 팀은 춤보다 보컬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나마 이 팀에서 보여진 멤버는 김민서. 아무래도 목소리가 여성이 낼 수 있는 음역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쁘장한 메이크업 때문인지 더 눈에 가기는 하였습니다. 결국 데자부는 패배를 하고 웨어 유엣이 승리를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NCTW, 아무래도 공식적인 첫 센터를 차지했던 송동표의 어마무시한 픽으로 인해 소위 어벤져스라는 팀이 구성되어 버린 이 팀은 많은 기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경연곡들이 너무 극과 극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로 어떻게 보면 임팩트도 약하고 멜로디도 난해해 보일 수 있는 일곱 번째 감각이 많이 어려웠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였고, 보스는 워낙에 묵직한 비트를 가진 힙합곡이라 임팩트는 보스에 맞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일곱 번째 감각팀을 보게 되면 그래도 안무와 곡을 제대로 알고 있었던 김동민이 팀을 리드했지만 실질적인 리더는 이미담이어서 이 부분에도 보이지 않는 미묘한 감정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 때문에 회의를 통해 많이 나아진 모습으로 연습을 하였고 본 경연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는 눈에 가는 멤버들이 이진우와 김민규였는데요. 아이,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아따, 저 해남 출신이어갖고는 그런 귀여운 눈이 나타나갖고는 아따네 형이 웃을 수밖에 없다. 응? 그리고 김민규는 과한 메이크업 때문에 눈이 갔습니다.
아니 아무리 봐도 내가 남자가 봐도 너무 화장이 안 어울렸어. 저런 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애들한테는 너무 과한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 보스팀을 보게 되면 이건 뭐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김요한이 모두 다 분량을 잡아먹어버린 분량 폭격기였습니다. 아니 연습생 3개월 차인데 주 포지션인 보컬이 랩을 안정적으로 소화를 해내고 안무도 겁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치 함원진처럼 좀 하드 캐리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까지 경연을 보여줬던 팀들 중에서는 관객들이 제일 열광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팀들의 경연이 끝나고 최종 1위 팀과 현장 투표 순위를 보여주었는데요. 제일 반응이 뜨거웠던 BTS의 No More Dream 팀이 1위를 차지하게 되고 엠카에도 무대를 가질 수 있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 현장 투표 결과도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많은 이변이 속출하고 예상치 못했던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일 눈에 가던 친구는 바로 5표를 받았던 홍성준이 러브샷 팀의 승리로 3000표를 가져가 50등으로 껑충 뛰어올랐는데요. 높은 순위를 받을 것이다 하는 친구들이 표를 많이 가져가지 않아 그 부분도 많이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고 지금 토요일 아침 9시까지 진행되었던 온라인 투표 결과와 합산하여 1등부터 60등까지 뽑히고 나머지 친구들은 탈락을 하게 되는 다음 편이 더 기대가 됩니다. 드디어 서바이벌로 진행이 되는 프로듀스 X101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지금까지 환장남이었고요. 오늘도 환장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